살롱에서 전문적으로 사용하는 프리미엄 살롱 케어 인텐시브 리페어 마스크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젖은 모발 상태에서요. 500원짜리 동전만큼 이렇게 덜어주시고요. 손상도가 많은 끝머리부터 위쪽 방향으로 부드럽게 도포해주세요. 그리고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핸드 마사지를 부드럽게 지그재그로 해줍니다. 전체 도포한 후에 자연타임 5분 정도 후에 헹궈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없어 지금 당장 살롱에 가기 어렵다면 집에서 살롱 케어를 시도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